안녕하세요. 드론부 풍진입니다. 오늘 또 어, 유튜브 거리가 한 개 또 생겨서 한번 또 찍게 됐습니다. 사무실에 쓰고 있는 어, 복합기 프린터기가 고장이 나서 좀 인터넷에 이렇게 알아보던 중에 저희 사무실에 용도와 딱 맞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음, 캐논에서 나온 지엑스 칠공구이라는 제품인데, 전에는 이게 지엑스 칠공구공으로 뭐 앞전에 나왔었는데 그 제품이 캐논에서 뭐 실수해서 잘 만들었다고 하는 그런 제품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그 제품은 이제 단종이 되고 칠공구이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 프린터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잉크젯 프린터기 같은 경우에는 그 카트리지를 일일이 이제 교체를 하게끔 돼 있는데, 이거는 무한잉크 방식으로 카트리지에다가 잉크를 이렇게 부어서 쓰는 방식입니다. 프린터 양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방식이죠. 일단 기존에 한번 쓰던 프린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기존에 쓰던 프린터기는 hp 오피스젯 프로 팔칠일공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뭐 프린트, 팩스, 스캔, 카피, 그 다음에 웹에서 전송을 내리면은 어, 인터넷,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프린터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와이파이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저희 사무실에는 이렇게 대용량 복사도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팩스도 이렇게 많이 보낸 일이 많아서 이 제품을 선택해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오 년 정도 쓰다 보니까 이 제품이 이제 고장이 났다고 자꾸 메시지를 띄우더라고요. 지금 현재는 프린터 기능만 살았고 스캔 기능이 죽어버렸습니다. 기존에도 이렇게 잉크를 이렇게 부어서 쓰는 방식으로 해서 여태까지 잘 썼고요. 제가 아까 전에 한번 이, 이게 총 몇 장 정도 한번 뽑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어, 환경 설정에 들어와서 사용 페이지에 들어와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인쇄 속도가 나쁘진 않습니다. 이것도 되게 빠릅니다. 예, 막 종이를 그냥 던져버리네요. 예. 보니까 어, 만 천 장 정도 찍고 이제 이 프린터가 교체가 되는 겁니다. 이 프린터기도 제가 살 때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줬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여태까지 잉크 값은 거의 안 들고 최초 받았는 잉크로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었고, 어, 이 제품이 한 만 천 장 정도에 이제 수명이 끝난다는 거를 어, 소비자분들도 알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프린터기를 꺼내고 새로 산 프린터기를 이다가 넣을 예정입니다. 먼저 박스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에스비 케이블이랑 그 다음에 전원 케이블, 그 다음에 팩스 연결할 때 쓰는 전화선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설명서 책이 굉장히 두껍네요. 네, 여기 빼보니까 번들 잉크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있네요. 아마 색깔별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프린터기는 기존에 쓰던 hp 제품보다 조금 크기가 훨씬 더 작고요. 괜찮네요. 일단 다 뜯어보겠습니다. 네, 최초 사용할 때 요거 빼라고 여기 안전핀이 여기 꼽혀 있네요. 아마 이게 스캐너가 이게 이동 과정 중에 이렇게 헤드가 움직이는 걸 잡아주는 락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보니까 흑백 잉크 카트리지가 이쪽에 들어가게끔 돼 있고, 그 다음에 컬러 파랑색, 그 다음에 빨강색, 노란색이 여기 들어가도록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넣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직은 어, 아직 잉크는 채우지 않겠습니다. 일단 확인 먼저 하고요. 올라갈 때는 그냥 올라가는데 내려갈 때는 여기 왼쪽에 있는 이게 락이 걸려 있어서 다시 한번 들었다가 놓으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네, 됐고요.
혹시 새 거 사면은 이 뒤쪽에 혹시 또 그런 안전장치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네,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기가 종이 걸렸을 때 종이 빼는 그 자리입니다. 이렇게 잡고 빼면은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네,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요. 이쪽도 종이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진, 사진 종이 인쇄 그쪽 같은데 일단은 급지 트레이가 여기도 있습니다. 예, 작고 일단은 기존에 hp 시리즈보다 훨씬 더 작고, 그 다음에 에이디에프 자동 종이 공급 장치도 이렇게 얄실이 합니다. 얄실이 하고, 그 다음에 예, 종이를 이쪽으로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스캔을 예, 여기 평판에서도 할 수가 있고, 예, 그 다음에 자동 공급 장치에 넣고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종이 급지 트레이가 한 개, 두 개가 있는데, 어, 밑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은 용지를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위에는 에이포 용지, 그 다음에 에이파이브, 비파이브, 그 다음에 엘티알 용지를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이거는 아마 프린터가 돼서 나오는 그 프린터가 이제 인쇄가 돼서 나오는 그 받아주는 그 트레이네요. 한번 잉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canon 번들용 잉크가 지금 왔는 게 총 여섯 개가 있는데, 어, 보니까 비케이라고 되어 있는 게 블랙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밑에 셋업이라고 되어 있는 게 아마 이거 최초, 어, 프린터 최초 설치 시 이렇게 나오는 그, 어, 번들이라는 그 아마 약자일 겁니다. 아마 검정색이 세 개가 왔고, 그 다음에 칼라인, magenta, cyan, yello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를 색깔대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먼저 여기 요 부분을 잡아서 딱 올리면은 저쪽 안에 있는 레버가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눌러서 뚜껑을 이렇게 열고, 여기도 눌러서 뚜껑을 열고, 그 다음에 검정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 검정을 여기에다가 꽂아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천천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넣으려고 보니까 이쪽에 홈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잉크의 뚜껑을 또 열어보니까 이렇게 또 홈이 있더라고요. 요 홈과 여기 있는 홈이 서로서로 맞게끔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 안 섞이고 그냥 들어가네요. 예.
얘가 어, 예, 꽂으니까 자동으로 도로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가 기울였을 때 예, 흐르지 않고 예, 딴 데 흘리지도 않고 그냥 들어가네요. 보니까 아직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았는 것 같습니다. 표시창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예, 거의 다 돼가네요. 한, 처음에 넣을 때 이거 한 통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빼면은 어, 한 방울도 안 흘리고 그냥, 그냥 빠집니다. 이거 기울여도 괜찮네요. 희한하네요. 예, 뚜껑 닫아서 빼놓고, 예, 뚜껑 닫아주고, 그 다음에 컬 시안 파랑색 눈으로 보고 요 정도 차면은 예, 딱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홈에 맞춰서 넣으면 들어갑니다. 이거 색깔이 틀리면은 이 프린터 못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랑색은 파랑색, 그 다음에 핑크색은 핑크색, 노란색은 노란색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컬러 잉크가 지금 다 들어가고 있고요. 한 방에 뭐 동시에 세 개 다 꽂아 놓고 충전은 안 되고 한 개씩 한 개씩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지금 뭐 제가 넘치면은 빼려고 했는데 거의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딱 맞습니다. 아, 한 방울 흘렀네요. 저건 좀 이따 닦아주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마젠타, 예, 핑크색이죠. 이 canon 잉크가 어, 물에 안 지워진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제 인쇄가 돼서 종이에 묻었을 때 이제 우리가 종이에 만약에 물 같은 걸 묻히거나 아니면은 이런 물티슈 같은 게 올라갔을 때 글, 글자가 이때까지 번지는 게 있었다는데, 이 정품 잉크는 글자가 안 번진다고 하니까 좀 이따 한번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대신 안 지워진다는 얘기는 손에 묻어도 잘 안 지워진다는 확률이 높겠네요. 그죠? 예, 다 들어갔습니다. 예, 이번엔 또 한 방울도 안 흘렸습니다. 그 다음에 노랑, 노랑색 옐로우. 제가 알기로는 이 번들용 잉크가 인터넷에 중고로 거래가 많이 된다고 하는데, 이 프린터기를 사신 분이라면은 그 번들로 파는 잉크를 미리 좀 확보를 해 놓으시면은 예, 푸근하게 프린터 수명 끝날 때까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나나 우유 같은 그런 색깔이네요. 예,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예, 됐고요. 뚜껑을 하나씩 예, 닫아주고, 뚜껑 닫고, 그 다음에 살짝 들었다가 다시 놔주고, 그 다음에 프린터 트레이에다가, 아, 이거 에이포 용지도 들어가네요. 트레이에다가 에이포 용지 크기만큼 벌려준 다음에 에이포 용지를 넣겠습니다. 예, 전에 에이치피는 이게 트레이가 커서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는데, 요거는 작은 대신 두 개가 있네요. 예, 종이를, 에이포 용지를 예, 좀 잘 정리를 해서 에이포 용지 크기에 맞췄고, 예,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뭐 두 번째 트레이는 에이포 용지를 쓰고, 만약에 첫 번째 트레이는 뭐 에이쓰리 용지를 쓰겠다 그러면은 그 용지를 이렇게 따로따로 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다 됐고, 이제 제자리에 놓고 전원 코드를, 전원 코드를 꽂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도 꽂고, 그 다음에 팩스 전원선까지 같이 꽂아주고, 컴퓨터에 어, 드라이버를 잡아줘야 되는데, canon 홈페이지에 가서 고객 지원에 가면은 드라이버 다운로드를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은 스캐너 프로그램까지 자동으로 설치가 될 겁니다.
예, 뒤쪽에 보면은 꼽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랜선, 그 다음에 여기는 전원, 그 다음에 여기는 예, 팩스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근데 어, 랜선까지 연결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저희는 와이파이로 해서 연결을 할 거고, 유에스비랑 그 다음에 팩스선이랑 전원만 꽂을 겁니다. 예, 유에스비 선 꽂았고, 예, 팩스선 꽂았고, 예, 전원 꽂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원 켜면은 최초 얘가 아마 혼자서 좀 움직일 겁니다. 예, canon 홈페이지 들어와서 canon 홈페이지는 아이제이 점 스타트 캐논이라고 치면은 되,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들어오면은, 어, 설정이 있습니다. 예, 설정을 누르고 프린터 기종을 써줍니다. 지엑스 칠공구이, 칠공구이만 적어볼게요. 칠공구이, 예, 지엑스 칠공구이가 밑에 뜨네요. 클릭을 해주고 이동을 해주고 시작을 눌러주고, 새 거니까 처음 설정하는 경우 눌러주고, 예, 다음, 다음, 다음 잉크까지 했고, 용지 로드도 했고, 예, 그 다음에 다음, 예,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예, 다운로드 눌러주니까 좌측 밑에 이런 프로그램이 설치가 됐고 자동으로 설정 시작이 나오네요. 예, 설정 시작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렀고 다음, 예, 드라이버를 다운받고 있습니다. 요즘에 드라이버 예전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어, 프린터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고객 지원 이런 데 들어가서 다운로드 들어가서 다운로드 안에서 모델명으로 찾아가지고 그걸 다운받아서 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그냥 셋업 프로그램이 하나 깔리고 나서 자동으로 지금 인식하고 찾아오는 경우가 많죠, 요즘에는. 예. 그 다음에 예 눌러 주시고, 예, 동의하고 프린터를 상태를 확인한다고 하는데 제가 전원을 한번 켜주겠습니다. 예, 전원 켰고요. 예, 유에스비로 연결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까? 예, 유에스비 연결했으니까 예, 예, 눌러줍니다. 예, 엠피 드라이버를 지금 설치하고 있네요. 메인 드라이버겠죠? 이거는 복합기이기 때문에 프린터 드라이버도 설치를 야가 아마 할 거고, 그 다음에 스캐너 드라이버도, 이미지 드라이버도 아마 따로따로 야가 자동으로, 자동으로 다 하지 싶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한 이 분 정도 걸린다고 돼 있네요.
네, 지금 디바이스가 준비됨 해서 네, 컴퓨터가 인식을 다 확인했고요. 또 다음 또 누르라고 나오네요. 다음 또 눌러주면은 네, 처리 중입니다 라고 나오고 지금 세 번째 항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프린터가 준비가 완료되지 않을 수, 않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설명서를 참조하십시오. 네, 확인 눌러, 눌렀습니다. 네, 프린터의 터치 스크린에 표시된 메시지에 따라서 프린터 설정을 계속하십시오. 어, 네, 한국어를 선택하겠습니다. 확인, 확인이, 아, 하, 액정에서 터치가 되네요. 네, 날짜 유월 이일, 지금 열두 시 육 분 맞습니다. 인쇄 설정을 시작합니다. 에이포 용지가, 예, 수행 있습니다. 예, 오케이. 얘가 최초이기 때문에 아마 헤드에 잉크가 이제 적셔지는 것도 있을 거고, 최초 종이도 끌고 올라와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될 겁니다. 팔 분 정도 기다리라고 나오는데, 예, 팔 분 스킵하겠습니다. 네, 헤드 정렬을 지금 하고 있고요. 아까 팔 분에서 이제 이 분 남았다고 되어 있는데 팔 분 진짜 팔 분 다 걸립니다. 이렇게 헤드에 이제 인쇄되어 있는 부분이 정상적으로 잘 되어 있는지 자기가 혼자 인쇄를 해놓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야가 헤드가 정렬이 잘 되어 있어야만 글자가 삐딱삐딱하게 안 나오고 똑바로 나오겠죠. 예, 헤드 정렬이 다 끝났고요. 예, 또 다음 눌러주겠습니다. 예, 다음 동의함. 질문 네 개를 참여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예, 다음 계속 설정하십시오. 예, 이렇게 다 떴고 피씨에 가서 예, 아까 전에 멈췄던 거를 다시 눌러서 예, 다음 눌러주시면은 예, 다시 세 번째에서 기본 프린터로 설정이 됐다고 나오고, 테스트 인쇄 누르면은 얘가 명령을 프린터한테 내려서 지금 프린터가 명령을 받고 프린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속도 빠릅니다. 괜찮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다음 눌러주면 네 번째 칸으로 가겠죠. 예, 일 분 정도 걸릴 수 있다고 나오네요. 예, 온라인으로 계속 뭐 네, 설정이 이렇게 해서 다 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되고 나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한글이라든지 이런데 한글, 뭐 엑셀 이런 데서 이 프린터기가 기본 설, 기본 프린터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전에 설치되어 있는 프린터 드라이버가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으면은, 예, 프린터가 야가 명령을 내려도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겠죠. 그런 건 어디서 보냐면은 보통 여기 파일에, 파일 쪽에 인쇄에 들어갔을 때 인쇄 보면은 금방 설치해 있는 지엑스 칠천 시리즈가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만약에 뭐 다른 저번에 있던 팔칠일공이 기본으로 되어 있다면은 인쇄 안만 눌러도 안 나옵니다. 예, 요것만 확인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요거, 요거 저기 뭐냐 한번 인쇄됐는 거를 어, 물을 한번 묻혀서 얘가 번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물을 조금 붓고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와, 진짜 안 번지네요. 어, 이 정도면은 굳이 저기 싸제 잉크 살 필요 없이, 예, 정품 잉크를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던 저기 hp, 예, 시리즈 같은 경우에 한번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어, 기존에 있던 에이치피도 아, 안 번지네요. 아, 조금 번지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음, 아마 잉크가 아마 이렇게 그 수성이 아니라 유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에 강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anon 거는 어, 완전히 하나도 안 번집니다. 완전히 하나도 안 번질 정도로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예, 잉크가, 잉크를 추가로 구입할 때는 항상 여기 써 있는 예, canon 구십육 엠, 지아이 구십육 엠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숫자를 보고 똑같은 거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넣었는 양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한 이천 장, 이천 장? 아니에요. 아까 전에 박스에 보니까 뭐 하나 적혀 있던데. 아, 박스에 보니까 출력 가능 매수가 적혀 있었네요.
비케이 구십육 같은 경우에는 표준 출력 모드로 육천 장 뽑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코노미 모드는 구천 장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컬러는 만 사천 장, 이만 천 장 이렇게 뽑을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제가 봤을 때는 흑백이 먼저 따를 거고 흑백을 많이 쓸 거니까 흑백이랑 칼라랑 이렇게 한 만 장 정도 쓰면은 잉크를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네요. 휴대폰에서도 프린터가 가능한데요. 플레이스토어에서 Canon이라고 검색하면은 앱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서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예, 동의함, 동의함, 확인, 예, 앱 사용 중에 허용, 허용, 예, 검색 누르면은 예, 프린터를 얘가 찾아옵니다. 예, 프린터를 찾아올 때 그 기준이 뭐냐면은 같은 와이파이 상에 돼 있어야 되고, 어, 같은 공유기 안에 같은 와이, 그 내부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이제 파일을 여기에서 이미지를 선택해서 다음 누르면은, 예, 종이, 종이 크기를 어떻게 선, 설정을 해서 얘를 누르면은, 예, 프린터에서 이렇게 인쇄가 됩니다. 예, 되게 편한 기능이고요. 한번 휴대폰으로 좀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되는 기능 써보시는 분들은 편하기 때문에 아마 많이 쓰실 겁니다. 제가 그 처음부터 영수증, 영수증이 아니라 설명서를 좀 보고 이렇게 좀 했어야 되는데, 어, 좀 다 설명서 예전에 제가 프린터를 좀 많이 만져봤기 때문에 옛날 생각해서 한번 그냥 한번 해봤고요. 다행히 뭐 특별한 뭐 그런 문제 없이 설치가 잘 됐지만, 어, 다른 분들은 설명서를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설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칠, 이게 지엑스 칠천 시리즈인데 제가 봤을 때 중소기업이나 아니면은 뭐 건설회사, 유치원, 뭐 휴대폰 가게, 그 다음에 일반 사무실 요런 데서 그 칼라로 많이 뽑는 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잉크값도 싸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은 이걸로 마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